2015년 시리아 정부군 공병대로 지뢰제거 교관인 디마 대위가 파견되는데 디마 대위는 IS 반군과 내전 중인 시리아 정부군의 교육 훈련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휴대폰도 위치 정보 추적이 가능하게 사용 금지된 물품이었죠. 시리아 정부군은 무장 테러 집단 IS가 점령하고 있는 팔미라를 공격하기 위해 이동 중이었고 이에 IS는 정부군을 저지하기 위해 이동로와 유적지에 수많은 지뢰와 부비트랩을 설치했습니다. Yeah, 디마드인은 오늘도 작전지역에 투입되고 전파방위기를 가동한 채 임무를 시작하는데 팔미라 주민인 자밀라와 만나 인사를 나눕니다. 이번 작전 지역은 죽음의 지례밭이라 불리는 장소였죠. 디마 대위의 지휘 아래 지뢰 탐지를 시작한 시리아 공병대원들. l 원한 명이 매설된 지뢰를 발견하고 the the 교관인 디마의 지시에 따라 지뢰 해체 작업에 성공합니다. Oh, I'm like, I'm like... Job, right uh -huh. 디마는 전파 방해기를 끄고 잠시 딸과 통화를 시도하는데 지뢰 작업한 대원들이 확인되지 않은 위험 지역에서 사진 촬영을 하려 했죠. 유격지에 설치된 지뢰들이 폭발하며 디마의 지뢰 제거반은 전멸하였고 팔미라 주민인 자밀라와 폭발 현장에서 멀리 떨어져 있던 디마 대위는 구조됩니다. 상부에서는 디마에게 책임을 물어 그를 제대시키려 했고. 샤비오로프, 아 they discharging you? Look, Julia, the woman who came with me. 사고 현장에서 살아남은 자밀라는 다른 병원으로 이송되어 치료를 받았죠. 한편 전멸된 정부군 공동대를대세나 새로운 지뢰 제거 팀이 투입되는데. 제거 팀의 주임관은 디마와 친분이 있던 진린 대위였죠. 제대를 명받았던 디마는 진린의 공병대로 재배치되고. The 아손으로 이동하는 도중 교전 중인 정부군의 전투 지원 임무에 투입됩니다. The yes, okay 교전 중인 디마는 자밀라와 팔미라에서 만나기로 약속하고. Yeah, 질린 대이의 후퇴 명령에도 불구하고 탱크에서 탈출하려던 병사를 도와줍니다. So, the first thing is to keep your 과선에 진입한 디마는 인계 철선을 발견하고. 마스키바 캡틴. 직접 부비트랩을 제거하려 했지만 진리는 곧바로 로봇을 투입시켜버렸죠 간만에 외출을 나온 디마는 딸과 영상통화를 시도하는데 몇초 이야기도 못한 채 홀로 남습니다 Palmiro was founded by the ruler of the world. The Vector of the w o is founded by the ruler of the o l c o r of t h i o u n e h e r u l of e d t v e o f the w o i t e r u t o r l d e v e c t l is n y the u e r the w d t h c o r e r s e d e r u l of the w o r l The v e t w o r d i n the r t o r l d e v e c t l is e y w o r The v h e w is u t e r o h w h e r e is the r 마은 폭발물의 전선을 따라가는데 그곳에 숨어 있는 IS 반군을 목격합니다. 놈들을 처리한 디마는 잔여 폭장치를 제거했지만. r o m a time in the service, never held a belt to my hand. IS에서 유리시설의 폭파인물을 끝내기 위한 자살트럭을 투입시킵니다. 공병대원들은 자살트럭을 저지하기 위해 총공세를 펼치는데,

진리의 고자질 덕분에 디마데이는추 임무에서 완전히 배제되었죠. 새로운 임무가 시작되자 진리는 디마를 빼고 진행시키려고 했죠. 진린의 부하에게 상세 내용을 들은 뒤 마는 해체는 위험하니 우물을 날려버리라고 조언합니다. 팀 없이 현장에 투입된 공병대원들은 여러 급으로 둘러싸인 폭탄을 발견했죠. 그때 저 멀리서 폭발음이 들려오더니. 총소리까지 들려오자 잘못된 순을 감지한 디마가 시리아군을 이끌고 출동합니다. 그가 마을에 도착했을 땐 이미 총격전이 한창 진행 중이었죠. 디마는 폭발한 우물 앞에 죽어있는 공병대원을 발견합니다. 함께 있던 시리아군에게 진린의 생사를 물었지만 정확히 알수 없었죠. 디마는 진린의 아내에게 남편의 전사 소식을 알리는데 이제 제 리사한테 가 딸 리사에게 아빠가 돌아올 거란 말을 해달라는 부탁을 받습니다. 책임감을 느낀 디마는 진린의 몸값 교환 작전에 참여하기 원했지만 거부당하고. Yes, sir. 작전에 투입된 헬기가 반군의 공격을 받기 시작했죠. 헬기는 반격을 시도했지만 결국 추락하고 아군 대원들은 몰살당하는데 지휘부에서는 놈들을 응징하기 위해 폭격기를 투입시킵니다. 한편 또 다른 집단에서, 진린의 시체와 자하디존을 교환하자는 연락이 오는데, 또 다른 피해를 염려해 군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자 디마가 직접 나서기로 합니다. 그때 자밀라에게 연락을 받은 디마는 팔미라에 있는 그녀의 집에 초대받았죠. 팔미라에 도착한 디마는 꽃까지 사들고 자밀라의 집을 방문합니다. 디마는 결국 자밀라와 하룻밤을 보낸 사이가 됐죠. r 디마는 드디어 연락책을 통해 진린의 시체를 확인하러 가는데. 갑자기 총격전이 시작됩니다. 더군다나 그들이 가져온 것은 진린의 시체도 아니었죠. 그런데 반군의 휴대폰 영상에서 놀랍게도 자밀라의 얼굴을 발견합니다. 처음부터 자밀라는 그들과 한패였고 모든 일에 그녀가 관련되어 있었죠. 자밀라의 집을 다시 찾은 팀은 함께 있던 남자를 사살해 버립니다. b was going to call you. Jayesh offers an exchange for Konstantin Zhilin for him alive. 그러자 자밀라는 질린이 살아있다며 자디존과의 교환을 제안했죠. At 12. By the dread r i v e r Here's i the coordinates. A lot of people were killed at that intersection. of Syrian soldiers This is war. If it weren't for the war, we wouldn't have met. <Napoleon> <mbreanchpping> 이야기를 마친 팀하는 결국 잠인 날을 쳐다납니다. 다음날 디마는 교환 작전을 위해 접선 장소로 이동했죠. 포로를 교환하는 조건으로 이번에는 살아있는 진린을 구하는데 성공했지만. 그의 조끼에 사제 폭탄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디마는 조심스럽게 폭탄을 해체하기 시작했죠. 채널를 끝낸 디마는 진린이 손에 꼭 쥐고 있던 버튼도 빼 줍니다. 그때 타이머가 날린 폭탄 하나가 더 발견됐죠. t e 는리사와의 약속을 기억하고 그를 돌려보내야겠다고 결심합니다. t 마 a m y m i death not yours. I promise y o u Lisa. 결국 디마은진륜를 살리고 자신을 희생했죠. When a D-miner dies, his soul won't have time to fly away. A joint deployment of D-miners has started. The D-mining e of the historical area of Palmyra. 디마이드를 이어 질리니 팔미라, 역사지구의 지뢰제거를 시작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